유월 이십육일 사랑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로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부 지체들 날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의 상황이 속히 해결되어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눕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능력 되심을 믿-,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귀한 사랑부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